我当然吃顿最要对。
이거 뭐였더라? 그,
난 지금 베트남어요.
욕하는 거 같은데?
욕간일용.
아빠 뭐 닮았다고?
욕간야 베트남이요.
베트남 선수.
베트남 선수 닮았어?
응. 그 뭐였더라?
아빠 파마를 하고 왔는데 아빠는
베트남 선대는 이런 건 못해요.
송태섭 머리를 하고 왔는데 베트남 선수.
베트남 선수 아니야.
머리가 없죠?
그리고 머리가
아.
어디 머리가 없어?
없냐면 그리고 어 얘.
아빠 대머리야?
어휴, 슬라임 안 시켜주니까 갑자기 삐져갖고 <laughs> 공부 들고 아 공부하는 아빠
아빠 봐봐.
늘 첫 페이지. 우와.
아빠 슬라임 하게 해줘.
안 돼.
그럼 뽀뽀할 거야. 뽀뽀 안 할 테니까 뽀뽀해줘. 야! 뭐야, 뭐야, 뭐야. 응. 아빠가, 아빠가 더 크게 말할 거거든.
자, 해봐.
아빠 얼마나 크게 말할 거냐면,
해봐.
이렇게, 아까 눌렀지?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어떻게 했지?
해봐.
이렇게 잡고, 오, 오, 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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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다시 없어, 다시 없어.
뽀뽀해줄게.
다시 없어.
아니, 아빠 방금 그렇게 안 했잖아.
아니, 다시 없어, 다시 없어.
우와. 우와.
1대 0. 아빠가 치다니. 이건 말도 안 돼. 어떻게 네가 그렇게 크게 만들 수 있어? 다시.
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지, 아빠.
싫은데?
뭐야.
아빠 가자며.
그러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눌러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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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비켜, 비켜, 비켜. 아, 너 손을 치워야지. 왜 손을 안 치워주니?
또? 해봐.
아빠 진짜 크게 만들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눌러서,
우와.
그거보다 더 크게 만들 수 있거든.
아, 아이, 묻었다, 묻었다. 아우, 아우, 콧물 묻은 것 같아, 콧물. 자, 아빠 진짜 더 크게 만들 수 있어.
빵꾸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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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니야.
응? 안돼 안돼 안돼. 그건 반칙이야. 아빠는 반칙은 하지 않아. 빵꾸나라 빵꾸나라 빵꾸.
그게 반칙 같, 우와!
뭐야?
맛있어.
음.
음, 이거 먹까, 이거 먹까. 이미 찍었죠.
이거 찍었지롱. 아유.
이렇게.
어? 오, 잘 먹는다.
응?
아유, 잘 먹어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책으로 집을 짓고 있어요.
근데 부시공사에 저기 부셔졌어요.
음, 좀 해봐.
지붕 너무 넓게 펴면 안 돼. 조금씩 펴가지고 올려야지 안 쓰러지는 거야.
아!
어? 깜짝이야. 어, 살짝 펴줘. 그렇지. 오케이.
안녕.
자.
아니야! 미키마우스 콩댕이, 콩댕이. 김열이 너도 일해. 응.
이래.
놀지 말고 일해라.
야, 이 집은 늑대가 와서 훅 불면 무너질까, 안 무너질까?
안 무너져.
무너질 것 같은데.
책으로 만들. 안 만지는데.
까꿍.
동글아, 나 좀 들여보내줘.
알겠다.
알았어. <laughs> 아빠 늑대인데 들어가면 잡아먹을 건데.
아니야, 후 해야지.
동글아, 나 좀 들여보내줘.
쉬어. 우리 집에 안 무너지는 책집이야.
왜 안 무너지지?
다
집이 무너졌어요.
집이 무너졌어.
나 완성돼 있었는데.
어, 이거 누가?
여기만 남았습니다. 이제 이건 유적입니다.
여기만 이것도 쓰러뜨릴까?
매우 튼튼하게 만들었죠. 오!
어, 어, 어!
오! 오! 그렇게 튼튼하진 않네요. 감사합니다.
아.
아빠 치워.
아, 뭐? 아빠가 치우라고?
응.
왜?
잘 가.
너네가 치워야지, 이거.
아빠 잘 치워. 히히.
동글아, 아빠 도와줄 거지? 아빠 도와줄 거지?
이제 장민구입니다.
역시 아빠 도와주러 오는구나. 화이팅! 화이팅!
것 같아.
도와줘.
아이고 정말.
과연 도와줄 것인가? 그냥 나갈 것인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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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준다!
그럼 나 이만.
쓸쓸히 정리하는 애비의 모습.
진지기 칭찬.
제가 이번에 밥을 먹을 건데 꽃게
만세!
만세! 그래서 제가 이거
요거는 간장이야. 꽃게 간.
속에 뭐 넣었어?
아니야. 이게 꽃게 간장인데 진짜 맛있는 거거든. 효진이 요리는 내장, 내장.
간장? 내장?
나도 나도 깨줘.
꽃게장이야. 이거 아빠가 먹을까? 꽃게장?
응.
꽃게장 아빠가 먹으면 안 돼?
이건 아까 할 거야.
자, 엄마부터.
아,
꽃게장 한번 드셔보세요.
아,
난,
네네네네.
와, 맛있겠지요? 와.
음, 맛있겠다.
자, 먹어봐.
자, 여기 있어. 음.
냥냥냥냥냥냥냥. 이거 들고 있어봐. 아, 귀여워.
나도.
어?
음.
야.
냠냠냠냠, 맛있어?
야!
<laughs> 와, 와, 통통! 아빠가 이렇게 발라줬어요.
너무 맛있어.
아, 어, 이제 게 맛을 알다니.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몰랐는데.